남자들의 패션에 있어 바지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더바운스 직원들이 준비한 리얼 리뷰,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최근 커버낫에서 데님 라인 발매에 맞춰서 아티스트들이랑 customizing 이벤트도 진행이 되고 하면서 커버낫의 십일 년 데님 역사가 뭐 약간 이렇게 재조명되고 있는데, 음.
오, 저희가 직접 입어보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면서 <laughs> 생생한 리뷰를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어. 오케이! 첫 번째, 슬림 스트레이트 진입니다. 남자 바지 핏에 있어서 베이직, 스탠다드를 차지하고 있는 바로 슬림 핏 제품인데요. 허벅지부터 밑단까지 내려갈수록 슬림하게 떨어지는 핏감이 특징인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거 바지 입었을 때 착용감이 좀 어떤가요?
이제 슬림한 핏이라고 하면 많이들 불편하실 거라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입어봤을 때는 상당히 편한 착용감이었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바지 뒷단에 네, destroyed 이게 디테일이 상당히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음. 아, 맞지, 맞지. 맞아, 맞아. 맞아요.
보시면 이것만으로도 연출을 다양하게 하는 게 가능하죠.
음, 그래서 요렇게 깔끔하게 그냥 심플하게 입었을 때 요거 하나로 약간 멋추가 가능한 제품인 걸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레귤러 스트레이트 진입니다. 전체적으로 여유 있는 핏, 스트레이트로 떨어지는 스타일이 매력적인 제품인데요. 다른 제품에 비해 기장감이 조금 긴 편인 제품입니다. 개인적으로 조금 더 트렌디해 보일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휘주 씨가 평소에는 좀 크게 입는 편이잖아.
맞아요. 제가 진짜 바지 엄청 많이 크게 입는데 그런 저한테도 이게 부담 없이 입을 수 있고, 그리고 이게 활동성이 좀 약간 좋은 것 같아서 내 움직일 때도 편하고, 여기 이거 입고 많이 돌아다녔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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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움직일 때 편해요? 응, 응, 응. 어, 그리고 기장감도 약간 긴 편이어서 바지 이렇게 입었을 때 약간 신발 살짝 덮는 그 간지 알잖아. 어, 지금 이렇게 후드티랑 입었을 때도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캐주얼, 뭐 스트리트 다 괜찮은 그런 바지 핏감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슬림 크롭진입니다. 밑단으로 내려갈수록 좁아지는 슬림 핏의 제품이고 슬림 스트레이트보다 허벅지는 조금 더 여유가 있는 편인데 발목이 살짝 보이는 짧은 기장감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발목이 살짝 보이는 정도의 크롭된 기장이 포인트인 제품이죠.
맞죠, 맞죠.
그래서 휘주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컨버스 하이랑 같이 코디를 했는데 컨버스 로우, 응, 로우 신고 발목이 살짝 보이게 코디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로우도 신어도 네, 잘 어울리고 깔끔하고, 제가 지금 커버낫 블루존과 이렇게 코디를 했는데 그냥 완벽한 남친 룩.
응, 응. 응.
아, 남친 룩으로 딱 최적화되어 있는 바지인 것 같습니다.
어, 어, 맞아요. 음, 맞아, 맞아. 딱 심플하지만 제일 기본적인 바지인 것 같고 데이트 가시면 되겠네요.
네, 요즘 날씨도 또 좋아져서 가실?
그러니까요. 아, <laughs> 한강 가실? 데이트 바로 가면 되겠네.
네.
딱이네요.
마지막은 레귤러 크롭진입니다. 허벅지부터 밑단까지 상당히 여유 있는 핏감의 제품이고 마찬가지로 발목이 보이는 짧은 기장감이 특징입니다. 네 가지 제품 중 가장 여유 있는 핏감의 제품인 것 같아요. 아까 입었던 레귤러 스트레이트 핏과 거의 뭐 동일한 핏으로 보시면 되실 텐데 발목까지 오는 기장감이 있다고 얘도 포인트인 제품인 것 같아요. 착용감은 어때요? 음.
크롭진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상당히 마음에 들게 딱 기장을 잘 뽑았다.
음. 음.
이렇게 위에 스웨트 셔츠, 맨투맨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바지 입어주시고 아래 단화 딱 신고
음, 음. 맞네. 맞네. 약간 그래서 이렇게 스웨트셔츠랑 귀엽게 코디가 가능한 그런 핏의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렇게 네 가지의 커버낫 크림진을 한번 다 입어보고 여러분들께 후기를 말씀드려봤어요.
네 가지 종류의 바지를 다 입어본 저의 리얼 후기로서 말씀드리자면 일단 네 팬츠 모두 다 원단감과 핏감은 굉장히 만족할 만한 수준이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어, 네. 음, 음. 음, 음. 어, 어.
슬림이면 슬림답게, 레귤러면 레귤러답게 아주 확실한 구분을 가지고 잘 뽑았다.
음, 음. 음, 음. 음. 음, 맞아, 맞아. 음.
딱 들어가는 순간부터 어깨 하는 그 느낌.
<laughs> 아, 오케이. <laughs> 그러면은 데님 맛집 인정?
음, 인정. 쿨하게 인정하겠습니다.
어, 인정. 어, 인정.
아, 잘 뽑았어요.
인정 띠. 하나쯤 갖고 있으면 너무나도 좋을 크림진 네 가지를 여러분들께 입어보고 리뷰를 알려드려봤는데, 바지는 직접 입어보고 구매하는 게 저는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매장에 방문하셔서 직접 입어보시고 나한테 맞는 사이즈가 어떤 건지, 나한테 어울리는 핏이 어떤 제품인지 직접 꼭 입어보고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에서 내 거다, 저건 딱 내가 갖고 싶다, 저거 있으면 너무 좋겠다 하는 게 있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총 네 분을 추첨해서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더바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또 오세요.
또 와라.
두 번 오고 세 번 오고 세 번 오고 네 번.
와줘라. 또 와줘라.